그러니까 내 눈에 띄지 마요. 한 번만 더 띄면
한 번만 더 찌면 뭐야?
확 선 넘어버릴 거니까.
야, 야. 뭘 먹는 거야?
엄마 맛이야. 대영아, 나 빚 다 갚고 떠날 거다. 진짜 다 갚고 떠날 거야. 엄마.
아이, 안 끓인 거야. 이거 끓여 먹어야 돼.
그래? 사장님! 이것 좀 끓여주세요. 그럼 은혜 갖고 또 날게요. 어? 선생님!
오?
부탁 좀 드릴게요. 이것 좀 끓여주세요.
여기 진짜 맛집이네요. 모든 안주들이 입안에서 개눈 감추듯 사라지네.
선생님! 부탁 좀 드릴게요. 선생님!
아.
부탁드립니다. 빚 다 갚을게요. 좀, 좀 끓여주세요. 끓여주세요. 은혜 갖고 또 날게요. 그러면
빨리 떠나!
도와주세요. 이것 좀 끓여주세요. 선생님.
구영구영.
네?
우리 집 비번 구영구영이라고. 너희 집 비번은 뭐냐?
그건 왜요?
이럴 거면 네가 여기 살고 내가 너희 집 가서 살게.
이 옷은 다시 세탁해서.
그냥 너 가져. 나도 너희 집 가서 네 옷 하나 가지면 되지 뭐.